제 월 소득은 세후 삼백만 원 정도이며 아내는 세후 사백만 원을 법니다. 저희는 각자 번 돈을 독립적으로 관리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제 부모님은 월세 수입으로 생활하시며 노후 걱정이 없으셔서 제가 따로 생활비를 지원하지 않습니다. 저는 약 삼억 원 이하의 집을 소유하고 있으며 자가용과 캠핑카도 있습니다. 차량 구매 시 약 이천만 원의 대출을 받아 현재 남은 빚은 이천만 원입니다. 아내는 결혼 당시 혼수로 약 천오백만 원 정도를 준비해왔습니다. 장인 어른과 장모님은 시골에서 자가에 거주 중이시며 빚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두 분 모두 일을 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생활비를 지원할 일은 없습니다. 문제는 내년에 아이가 태어날 예정이라 이사를 준비하던 중 아내에게 약 오천만 원의 빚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. 이 빚은 일금융권이 아닌 곳에서 발생한 것으로 보이며 그로 인해 신용도도 상당히 낮은 상태입니다. 게다가 아내는 모아둔 돈도 전혀 없는 상황이며 매달 백만 원 이상을 빚 상환에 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사실을 알게 된 이후로 큰 부담감을 느끼고 있습니다. 집을 팔아서 아내의 빚을 갚아야 할지 잠시 고민했지만 결혼 전 생긴 빚이기에 제가 책임져야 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렇다고 이 문제를 장인 어른과 장모님께 말씀드려 해결책을 구해야 하는지도 확신이 서지 않습니다. 아내와 이 문제를 이야기하려 했지만 그녀가 강하게 반발할 것이 두려워 망설이고 있습니다. 이 상황을 어떻게 풀어야 할지 혼란스럽고 생각할 때마다 마음이 무겁습니다.